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분석 시간 2022년 8월 26일 오전 11시 27분이고요. 업비트 차트 기준의 스토리지 현재 관점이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스토리지 1시간 봉 차트인데요. 이전에 저점 찍은 다음에 고점까지 올라갔어요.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거 있겠죠. 네, 바로 피보나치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찍어봤을 때 지금 382 구간 나왔어요. 지금 382 구간 터치를 해줬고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조정은 다 들어갔다. 약세장이니까 618 당연히 뚫리고요. 382 구간까지도 네, 완벽하게 내려오면서 안착, 그리고 터치 후에 다시 올라가는 그림 나오고 있죠. 이럴 경우에는 사실상 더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지금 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뭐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셔도 좋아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얼추 박스가 좀 맞아 떨어지죠. 자, 이럴 경우에는 이 박스권 안쪽 기준으로 매매를 계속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예요. 언제 이 채널 상단이 뚫리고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갈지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한 시간까지 알아맞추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조정받고, 자, 지금 많이 올라왔죠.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이 있을 수가 있어요. 조정을 뭐 기간 조정을 받으면서 이런 식으로 수렴을 그릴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채널 위쪽까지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농후하다. 자, 1000원대 중반까지는 더 올라갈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 이런 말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최적의 타이밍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게 된다면은 더욱 안전하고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으니까 좋은 매수 자리나 매도 자리 궁금하신 분들은 네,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최적의 매매 자리 공유를 다 해드릴 거고요. 물리거나 현재 손실 보신 분들도 안전하게 혹은 손해 최소화할 수 있는 자리 제가 보고 포트 진단 해드려 볼 거니까 무료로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스토리지 같은 경우에는 자, 이전에 강력한 슈팅 받으면서 자, 조정 들어갔었고요. 그 후에는 뭐 별다른 움직임이나 뭐 이런 게 따로 없었어요. 그냥 뭐 항상 위아래로 그냥 해파리 마냥 위아래로 흔들면서 네, 박스권 그리고만 있던 거죠. 네, 이 매물대가 강력하게 쌓이게 된다면은 추후에 이 선을 뚫어버렸을 때 밑으로 내려오는 게 더 힘들어져요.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매물대도 많이 쌓였고 상당히 신용도가 높은 구간이 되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그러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뭘 봐야 되냐? RSI 지표상으로 가장 과매수 구간이었던 이쪽 라인 기준으로 가격대는 분명히 더 내려갔지만 자, 확실히 RSI 회복이 많이 됐습니다. 자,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받아먹기만 잘하시면 돼요. 받아먹는 거 잘하시면은 거기서 이제 장땡인 겁니다. 자, 피보나치. 자, 이쪽 구간으로 조금 키워본 다음에 다시 찍어볼게요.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뭐 618 구간까지 떨어진다는 가정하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진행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 하나겠죠. 네, 저는 이런 식으로 가장 최적의 자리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계속 공유를 해드릴 거고 최고의 기회비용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종목 진단이나 본인 포트 점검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별도 비용 없이 무료로 진단 다 해드리고 정보도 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매수 자리나 매도 자리 궁금하신 분들 비용 발생하는 거 없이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최적의 매매 자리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물리거나 현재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안전하게 혹은 손해 최소화할 수 있는 자리 제가 찾아내서 포트 진단 해드릴 테니까 무료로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